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아, 아 들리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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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와, 근데 레, 레전드다 진짜 호날두.
어떠시나요?
<laughs>
아, 진짜.
어제
제 주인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호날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호날두요.
네.
그냥 뭐 하루 지나니까 감흥이 없네요.
<laughs> 아직 감흥이 없다는 거는 아직 이 선수를 판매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예.
이 선수를 판매하고 수비비가 천조가 들어오는 거 보면,
아, 딱 판매를 하고. 와, 그러면
아, 근데 만약에 어제 진짜 두 개 붙었으면 내가 피파에서 돈을 제일 많이 굴리는 사람이 됐을 텐데.
그러니까 이천조면 진짜 제일 많지.
예. 아니 근데 어제 태훈이 형이 진짜 거짓말하고 강화를 너무 잘하시는 거야. 그 전개 정도 금카 붙여줬고 어제 이게 믹슈 형이 눌러서 믹슈 형한테 스포트라이트가 다 갔는데 이게 제모를 뿌꼬 형이 다 맞춰주는 거예요.
어. 제물 제물.
그러니까 누가 눌리는지에 따라 그거였는데 아, 나 기분
어.
아, 음.
좋더라.
그럼 지금부터 이제 슬슬 스케줄 또 시작인가요? 저번에 강화데이 때는 살짝 좀 뭔가 포텐이 살짝 부족했었는데 이번에는 아마 좀 다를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 웨인루니
아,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세 번 비제이분한테 맡겼는데 다 터졌다고. 어.
이게 이게 진짜 마지막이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어, 강화라는 게 원래 그래. 그러니까 저도 강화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네.
어? 앉아라.
자, 요거까지 깨지면 뭔가 내가 봤을 때 요거 깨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응.
팔 카 구 카 깨고요, 형님.
어, 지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더.
여기서 이게 터져야 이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제발 펑.
와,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역시. 지금 가겠습니다, 주인분.
와,
왔다, 주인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이건 진짜 후회 없이 간다 진짜.
자, 주인분이 세 번 신청했는데 세 번 다 깨졌다고 했습니다. 비제이한테 맡겼을 때.
심지어 저까지입니다. 네 번.
아, 김우다 선수께서 또 깨졌고,
네, 빠경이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거.
이번에 요거가 붙어야 되는데 진짜.
이거는 정모형 진짜.
잠깐만, 우리 주인분 지금 이제 다섯 번째 도전.
진짜 웨인루니.
보자! 아, 근데 마빠이는 진짜 안 터뜨려. 얼마 전에 모먼트 제라드 칠까 붙였잖아.
어, 어, 제가 제가요.
그러니까 가 존나 잘해 마빠이가 진짜.
아니, 이 자리가 좋아, 강화가.
어.
이 자리에도 제라드도 붙이고 모먼트 차범 차범 이거 이 자리.
야, 우리 저번에 그것도 붙였지. 차봉은 육하면 붙였죠.
어. 아니, 모먼트 라이트 아까 보낸다는데 아직 안 보냈나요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라이트 자신 있어?
어, 저 자신 있죠. 라이트는 제 전문입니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형 거 큰 거 한번 하자.
오케이, 좋다.
어, 그렇게 한번 하자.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보내주시면 바로 갈게요, 형님.
자, 일단 일 승 영 패.
자, 오케이.
우다가 지금 라이트 전문가를 했기 때문에 라이트 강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전문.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 본캐는 일단 노재물 가는 편이긴 한데, 아 솔직히 내 스케줄은 뭔가 노재물 가기에는 너무 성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딱 한 개만 깨고 갈게요.
근데 이거 붙으면 잠깐만, 이거
터지면 바로 간다. 이거 터지면
재물 하나를
바로.
아, 너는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줏대가 씨발 좆도 없어.
자신 있게 갔어야 되는데 안 갔어.
아유, 개이새끼.
형님, 전 이런 포지션 너무 좋아요. 이런 포지션 좋은 게 여기서 그냥 붙여.
아, 아,
아, 나 이 새끼 진짜. 아유. 야, 얘 다음 강화데이 때 부르지 마.
저는 이런 포지션 너무 좋은 게 이렇게 욕바지 하면서 붙이면은 또 이게 증명하는 거잖아요, 형님.
아, 그죠, 그죠, 그죠.
형님, 제가 어제 이거 본캐로 실험해봤어요. 제 본캐로 실험해봤거든요. 일복 다음에 그 다음에 터지고 가는 거예요.
아니, 너, 너 뭐 아인슈타인이야? <laughs> 새끼 실험을, 실험을 왜 하는 거야, 이 미친
포켓을 실험해봤다. 어,
아, 제가
새끼야.
좋습니다.
어.
형님, 제가 실험, 실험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 실험 남자 김우다.
예?
씨, 무슨 과학자야, 니가?
<laughs> 제가 실험해봤어요, 실험. 이거 터지면 간다.
여보세요?
오,
가겠습니다.
가보자!
이거 맞으시죠, 주인분? 맞다고 생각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아니, 사카를 무슨 제품을. 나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사카 안 붙이면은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요, 말이. 여기서 풋!
어?
와, 진짜, 씨발.
아,
야, 이 아인슈타인 같은 새끼야. 와, 나 씨발 진짜 지기 보고 싶네, 진짜.
잠깐만. 아, 아, 형님한테 여쭤보고
아, 돈이 안 될 끼야.
일단은 형님, 일단 죄송합니다, 형님.
돈이 안 나?
그 주인분, 예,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돈 되는데 형님 노잼으로 한번 가볼까요, 형님?
예.
다시 사카 가달라잖아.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 그냥.
도전하겠습니다. 네, 형님 편하게 해달라고. 아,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믿음에 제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형님.
제물 하지 말고 그냥 가.
에, 에, 그, 그러려고요, 형님.
그냥. 어.
예, 그러려고요, 그러려고요. 그냥 노잼을 그냥 밀려고요. 예. 이것도 그냥 풀카 가, 풀카 가겠습니다, 형님.
야, 풀강 가.
예. 나 비제이 김우다 바로 간다. 나 정습이야.
오, 잠깐만, 라이트 사카.
바로 간다, 여기서. 풋! 오케이. 형님, 여기서 제가 증명할게요, 형님.
오,
근데 이거 만약에 그대로 밀잖아요? 그럼 터져요, 형.
오, 이번 하나 깨고 간다.
예, 형님 맞습니다.
너의 느낌대로 가. 북분 라인 안 가고.
아유, 나는 노재모 같다. 아유, 민심도 잃고 강화도 터지고.
음.
너 이거 터뜨리면 너 진짜 못된 놈이야.
네, 형님.
남은 이조까지 다 써서 다 날리는 건 너 진짜 못된 놈이야.
가자!
라이트 이거 은근 진짜.
제발! 제발!
주인분 갈!
야!
와.
너는 그냥 아인슈타인 보조하러 가라. 실험하러 가, 실험. 돈은 돈대로 날리고.
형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형님. 예.
자, 베컴 삼 점 팔 칸. 어?
제가 갈게요.
어, 어, 알겠습니다.
예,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왜냐면 나한테 맡긴 형님이거든.
오케이, 좋습니다.
어.
어, 이거 삼 점 말고 무슨 너무 맛있는데, 이거?
오, 버기요.
형, 그럼 나 이거 재물 하나만 딱 하고 갈게. 오카에서 육카.
오, 딱 하나만 깬다.
하나, 딱 하나. 딱 하나.
오케이.
가자.
자, 이거 깨지면은 깨지면 깨지면 깨지면
엄마 이거 굴리타나 이보.
가자. 자, 바로 갑니다.
바로 형님?
소신있게 가야 돼. 강화란 자신감.
옛날에 이거 진짜 잘 붙었는데 요즘 진짜.
그래서 강화 좀 안 되는 것 같아.
네.
가자. 저도 어! 제가 지금 최선을 다하긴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강화가 이제 게이지가 또 이렇게 또 북한이 아니다 보니까.
잠깐만 이게 옛날에는 좀 좀 잘 붙었는데 이거 풀카네.
아, 죄송합니다 주인분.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런 거 붙으면 존나 좋은데 삼 점 오 카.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
형님 모먼트 이거 베르캄프 형님 혹시 우다가 눌러도 괜찮나 형님 혹시?
우단 아직 집에 안 갔냐?
아 형님 그래도 형님 아니 남자 두 번까지는 기회 줘야죠.
어.
맞잖아. 뭐 한 번 하고 그냥 집 가래. 형 나 여기 온 지 세 시간도 안 됐어 형아.
우다가 자신있게 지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에, 더, 더 이상 여기서 깨지잖아요? 나 그럼 강화비 이제 진짜 못할 것 같아.
인정.
진짜로. 자신감 있게 할게 형들.
뭐야.
아 내가 너무 약간 좀 움츠러들었어.
마다 십 조 이상. 근데 오늘 강화 합방이라서 어, 더 큰 강화를 받습니다 형님.
네.
다 받을 수가 없어요 형님.
조금 좀 약간 묵직한 강화 그런 거 있잖아요 형님.
너무 많아가지고. 네, 편의점. 어 일단 첫 번째 평분.
가겠습니다.
지금 간다고?
네.
북분 라인?
네, 북불라인. 형 그 유명하잖아 북불라인.
쉽지 않은 라인. 이거 라인을 잘 끌어야 되는데 잠깐만.
가자. 자, 버기 형이 말했어. 남자는 자신감.
가자.
가자.
제발 여기서 남자는 그냥 자신감 근육.
이거 진짜 베르캄프
어. 이게 남자는 형님 자신감이라고 해가지고 형님 한번 꼬아서 가봤는데, 예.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예, 너무 죄송합니다. 복구 될까요? 라고.
은카를 다시 만들어달라는 거예요 혹시?
붙였어?
아니요, 터졌어요.
와, 너 씨발 집에 가라 그냥. 간절함이 없어서 그래.
아니
간절함이. 집에 가 임마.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이게
야, 차비 줘라 지금. 아유 씨.
자, 일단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지금 제가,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한번.
말아 먹었거든. 강한.
백 조? 아 진짜요?
아.
일단은 사 칸까지 한번 붙여보고 어 바로 가자.
오, 자신감 있게요. 아 제발!
자, 지금 갈게요 지금.
빠기 형 제발!
자, 우리 지금 베르캄프 이거 진짜 다시 올라왔다. 진짜 한번 가자.
제발! 제발!
가자. 어.
아.
제가 근데
어, 나 이거 강화 이거 씨 풀칸이 아니긴 했어요. 그럼 풀칸 최대한 하려 했는데 아 지금 이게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지금 최대한 했는데 아 이걸 안 주네 진짜.
우리 해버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거 진짜.
자, 자, 차봉우선이 금카도전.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차봉우선이 백오십 조. 야, 요거 좀 큰데 여러분들. 버겨면 버겨가지고 눌러달라 했다.
어차피 강대 다 썼네?
편하게.
편하게 갈게요. 간다.
네요, 보여주십시오.
야, 칠칸 사서 가자 그냥. 막아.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응.
육 화를 계속 봤는데 육 화 안 나와요.
어우 씨발 거 노지모 갈 거야. 아, 노지모 갈래 했는데. 이거 세 개 딱 깨고 가자. 형 갈게.
세 개만 깨고.
자,
일, 오, 일복, 사, 오복, 사, 오, 팔.
레이크러트 요거 사모?
지금 갈게요.
아이콘 차붐 금카.
이거 진짜 큽니다.
난 붙을 때 된 것 같은데 금카.
그러니까.
가자! 그래도 우리 주인분 제발 참은 거야 제발 버려!
와.
어? 저 형님 최선을 다 하긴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퍼포먼스가 이제 좀 힘들다 보니까.
예, 예전에.
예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거기에 본캐 서버 최초 모먼트 나카타
섭.
와 근데 오늘 모먼트 서버 최초 금카 니 방송에서 나오면 의미 있다.
금카도전. 아 진짜 이건
어.
복구요! 방에서 씨유도 나오고 니 거에서 모먼트 나오고.
진짜 안 해주시네.
사달라면 되죠?
예, 실카 사주세요. 아 나 빡이가 붙였으면 좋겠다 진짜.
나도 진짜
그니까 내 계정에 막 이득을 떠나서 마빡이가 뭔가 레전드 한번 썼으면 좋겠어.
가보자, 진짜 붙여보자 한번. 야 이거 진짜 많이 깨는데 롬비 그러면?
여기서 붙으면 또 시청자분한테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뭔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모먼트는 서버 최초지 여러분들.
와. 맞죠 맞죠.
모먼트 아직 안 나왔어 아예. 도전하는 사람 많은데 왜 안 붙어? 이럴 때 지금 약간 이비에스 굴리트 하나, 이비에스 테베즈 나카타.
예. 어 좋습니다.
좋다 가자. 나 씨발.
오 가보자 가보자.
제발 이구리가 터져야 터져. 야! 오케이. 어 좋다.
좋아. 야 좋다.
어 시원시원합니다 형님.
빠가
테베즈 먼저 한, 한 방 하고
가자.
와 이것도 커요. 누군가에게 인생강할 수 있어요 이거. 하지만 이건 재물이라는 거 본강화 아닙니다.
메달 테베즈.
가자.
자,
자, 테베즈
자, 이거 금카 붙으면 팔십 점대 부쩍. 어.
아 까비 까비.
뭐
아 쉽지 않네 이거.
어 하나 더 깨워 갈까요?
하나 더 깨고 싶어 지금 느낌이.
뭔가 삼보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요거 느낌이 한 진짜 포를란
자, 뽀라 이것도 이것도 성공이
붙으면 안돼 붙으면 안돼 붙으면 안돼.
금카.
붙으면 안 돼. 터져.
아, 아 씨발.
와 이게
아 나카도 그냥 갈걸. 아 내가 봤을 때 그 좀 의미 있는 거 하고 싶은데 붙었을 때 막 의미 있는 거.
아, 아이콘을 더 드리자 차라리 형. 대표로?
어 델피에로 좋지. 그거 하나 하고 다른 거 하나 더 하자. 피구
에우제비우?
에우제비 가자. 에우제비 가자.
오, 에우제비우 좋다.
아 에우제비 가자.
책 봐. 어, 책.
이거 붙으면 괜찮지.
이건 인기 많아서. 잠깐만, 여기서 이제 델피에로 하나 가고.
자, 데뷔를
자 델피에로.
델피에로 이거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가자.
어, 그 에우제비우.
야 이거 붙어도 레전드다 마빠가.
이것도 이것도 인기 인기 진짜 많죠.
그래 가자 마빡이.
이것도 인기 많을 텐데 잠깐만. 에우제비우 진짜 금카 설마.
에우제비오.
설마 포자.
와.
아 에우제비 한 방 더 깨고 가시죠.
오케이.
깔끔하게.
아 뭔가 느낌이 묵직해.
어 아이콘 푸티 칠카 사줄 수 있어라는데 푸티까지 사주고 가자. 두 방 때려 가자.
오.
인정?
네.
이부 형님 큰 형님인데 잠깐만 루니 한번 얼마까?
근데 강화데이가 딱 네 번 남긴 했어요.
아 선택 감사합니다 형님.
해드려!
와.
아니 금카 필요하신 것 같은데?
아, 금카를 만들어 달라고요?
감사합니다. 금카 필요한 거지요?
아.
아, 일바, 일바이시죠?
아, 이거.
아, 애들, 애들, 애들. 붙어 바로 드릴게요, 형님. 야, 이거 갑자기 또 세졌는데 내 방을 가게 됐네? 그럼 루니를 나카타 직전에 가자.
네, 루니 나카타
어.
아.
직전. 후티 먼저. 티 먼저 가볼게요, 여러분들.
뿌티.
후티를 빠르게 넘겨.
뿌티 빠르게.
빠!
깔끔하게.
어, 잠깐만.
아.
지도난이라고, 씨발, 너무.
아니, 푸티를 이제 약간 좀 이렇게 빠르게 날려야 돼. 어.
아.
푸티에서 시간 끌면 안 돼, 우리.
한 번 하는데 돈이 얼만데.
어. 우리 에우제비우 약간 시간 끌어야 돼, 에우제비우.
아야, 이거부터도 개이득이긴 한데.
저 에우제비우 진짜 붙으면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자, 에우제비우!
푸티! 와, 어, 사복? 계속 사복인데?
아, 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잠깐만, 이거 계속 사복인데, 이거?
루니 붙어도 좋을 것 같은데.
루니, 루니
이거 오복 나오면 진짜 내가 원하는 라인이야. 살짝 느낌 어때?
가자, 제발!
진짜 설마 진짜!
이부영! 야! 와! 우와! 아니, 근데 왜냐면 이부형이 아까부터 별풍선 많이 쏘신 게 뭔가 오늘 하나 뭐 얻어가실 것 같더라.
어, 이거야.
이부형 일바 맞죠? 와, 우리 이부형이 그래도 뭐 하나 얻어간다.
어.
응. 와, 이거 붙으면 진짜 레전드들, 레게논들.
가보자. 나카타 서버 최초!
모먼트 금카 낚았다.
붙여보자, 한번, 진짜. 이거는 이제 버기형 이제 본게 쓸 수 있는
시작까지.
음, 섭채, 섭채.
거라서.
섭취입니다, 섭취.
모먼트 서브 최초 금카.
이거는 오카다! 딱 가려주고.
가자!
자, 이거는 오카다!
이렇게 쏟아져 붙었잖아요.
이거는 아주 쉬운 오카. 지금.
가자! 모먼트 서브 최초 제발!
가보자!
제발! 제발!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응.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왜냐면 루니 또 유튜브각도 나왔고 시청자분 도움도 드렸고 나쁘지 않습니다, 형님들.
아, 그래, 맞아, 맞아. 이게.
예.
어.
아, 근데 시청자분들이 재밌어 하셨어.
어, 너무 잘 붙어가지고 재물이.
어.